요번에 처음으로 이십 대 제 나이에 맞는 역할을 맡았고요. 그리고 여기서 미진이란 역할인데 마트 직원으로 나와요. 어, 제가 어, 지금 현실에 있는 이십 대들을 좀 대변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니었나 싶었고요. 어, 그냥 사회에서 그냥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일들이 하나의 이슈나 문제로만 바라볼 수 있는데, 하지만 그걸 들여다보면 우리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생활, 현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더, 어, 편안하게 뭐랄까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이 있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제가 항상 제 또래 친구들하고 연기를 하다가 선배님들이 이렇게 많은 현장에 처음 와서 좀 긴장을 많이 했어요.
네.
어, 내가 혹시나 누가 되지 않을까, 아니면 좀 잘못하거나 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많았는데 현장에 갔는데 너무 다들 잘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정말 <laughs> 그때 항상 마트복을 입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마트복을 입-, 입고 계속 같이 거의 한 삼 개월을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, 뭐 엄마, 뭐 언니 아니면 고모 이런 가족 같은 느낌으로 계속 지나게 됐던 것 같아요. 주변 친구들에게 얘기를 좀 많이 들어봤었어요. 알바를 하거나 아니면 취업 준비를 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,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일까 많이 몰랐던 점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아, 내가 모른다고 해서 손을 놓는 게 아니라 이 작품으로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아가게끔 만들면 된다는 생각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, 어, 음, 비정규직이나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외적으로도 아, <laughs> 선배님들도 그렇고 많은 배우들이 많은 걸 좀 마음을 내려놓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처음 마음가짐부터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수용하고 할, 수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촬영할 때도 뭐 외적인 거나 아니면 그 외의 것들, 뭐 걱정되는 부분들, 불안한 점들 그런 게, 어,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